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이템의 차이를 보여드릴 건데요. 제가 어제 버블컵을 부계로 하다가 빡쳐가지고 본계로 하자는 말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본계를 할 거예요. 본계가 답이다. 일단 본계템은 미스 미스 윌 스미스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수야 공부의 헤드급의 미스 임페리 빼고는 다 완벽하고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제가 보여드릴게요. 딱 보여줄게요. 봐봐, 잘 봐봐. 부계정이랑 본계정이에요. 이 버블파이터라는 게임에서 아이템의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. 자, 저기 있죠, 저기 있죠, 저기 있죠.
Nope.
친구야, 거기 그렇게 있으면 내가 맞추고 싶게 생기지 않았니?
Nope. Nope.
라이프 쏴줄래? 오, 오야, 왜 나만 노리냐고. 오, 왜 나만 갈고? 그런 거 증기를 쓰고 딱 출했지. 이거지. 이게 여러분들 본계랑 부계의 클래스 차이. 요렇게 해야죠. 오케이! 좋아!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자, 게임 시작했고요. 잘 보세요. 자, 팀을 위해서 넣었거든요. 그렇지, 요 정도는 돼야지. 굉장히 잘해요.
Nope. Nope.
에임 실화냐? 이렇게 하면 help를 이렇게 하고 달려가는 거야. 그대로 반대로. 여기도 그대로 반대로. 이게 바로 나이스! 요 맛이지. 이거지, 매드무비지, 매드무비. 이렇게 하는 거지, 게임은. 어? 근데 올바했는데 아무도 칭찬이 없네? 아! 여기까지! 와!